안녕하세요. 투자의 단서 단서맨입니다. 오늘 증시 좀 말씀드리고 지금 현재 시장을 덮고 있는 공포에 대해서 조금 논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현재 시각 한국 시간으로 25년 11월 24일 저녁 8시 45분입니다. 먼저 나스닥이 26,000 부근에서 지금 24,300까지 조정을 받고 있고요. 5% 이상 조정을 받으면서 이제 어떻게 가느냐, 이제 시장에 대해서 여러 가지 변수들이 많이 혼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가장 큰 이슈로 이제 금리 인하나 이런 것들이 이제 걸려 있는데 이게 무슨 금리가 인하될 확률이 뭐 20%가 됐다가 60%가 됐다가 또 이전엔 또 80%가 됐다가 굉장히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시장에 지금 혼란이 있는데 한번 전체적으로 리뷰하면서 시장에서 가지고 있는 공포에 대해서 진짜로 이거를 우리가 공포로 받아들이고 앞으로 매도하고 시장을 떠나야 되는 건지, 아니면은 현재 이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역시나 현재는 줍줍 기회로 활용해서 향후에 미래의 수익을 어떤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는 것인지, 그런 것들 논하고 싶어서 오늘 영상 촬영하였습니다. 자, 지금 시장을 덮고 있는 10가지 공포, 그리고 이게 왜 과도한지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말씀드린 것처럼 나스닥이 조정을 받고 있고요. 여러 가지 커뮤니티, 특히 이제 뭐 스레드라든지 이런 데 가서 보면은 계속해서 계좌를 이제 수익 인증 자랑하던 글들이 사라지고 어떻게 되느냐, 뭐 한강을 가야 되느냐 마느냐 하면서 굉장히 여러 가지 이제 안 좋은 의견들이 공유가 되고 있어요. 그만큼 시장이 많이 공포에 떨고 있다. 그래서 market sentiment가 많이 좋지 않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실질적으로 S&P market breadth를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현재 1년치 market breadth를 보게 되면 지금 단기선 지금 50 이하로 내려가 있고요. 장기선도 지금 50 부근에 있기는 한데 지금 최근에 이제 어떻게 추세가 흘러갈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조금 시장이 약간 추세가 꺾이는 형태로 그림을 그려가고 있다라고 하는 거나 말씀을 드리고, 시장은 다만 이제 공포가 극단에 달할 때 기회는 반드시 온다. 저는 이렇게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공포에 산다 공포에 산다 하지만 막상 공포가 오면은 돈을 다 빼버리죠. 그리고 나서 오르기 시작하면은 충분히 오르고 나서 주식을 매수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수익률은 높지 않고, 그래서 수익률을 더 높이려고 계속 장에 머무르다 보면 욕심을 부리게 되고, 오히려 매도를 하고 시장의 과열에서 조금 빠져나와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도 주식을 팔지 못하고 그대로 시장에 머물다가 손실을 보거나 또는 물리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물론 미국 주식에서 장기적으로 보유해 나가야 할 종목이 많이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투자는 좀 지양해야 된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현재 제가 이제 뽑은 10가지 공포입니다. 가장 큰 것들은 결국엔 금리 인하에 대한 것들이 있고요. 금리와 가장 직결되는 거는 또 유동성이 되겠고, 또 최근에 AI 거품론, 너무 AI 주식이 비싸다라고 하는 이슈가 있었고요. 또 엔비디아 실적이 발표가 돼서 잘 나갈 줄 알았는데 선물에서 잘 나가다가 실제 시장에서 2% 이상 하락을 하면서 완전히 버블론에 대한 어떤 의혹들을 씻지 못했다. 그렇게 좀 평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잠깐 나왔다 들어갔는데 이전에 이제 JP모건의 제이미 다이먼이 이야기한 바퀴벌레가 숨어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나왔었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부실 채권 이런 것들이 이제 쌓여가고 있다. 그래서 부실 대출이나 이런 것들이 시장 여기저기 퍼져나가면서 향후에 한 번에 터질 수 있는, 이제 금리 인하기에는 괜찮겠지만 금리 인상기에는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런 것들이 리스크가 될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그 외에도 지금 이제 8월 이후부터 관세가 본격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실제 물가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월마트의 실적이 잘 나왔는데 매번 월마트에서 나오는 그 실적 데이터 외에 어떤 가격에 대한 지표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그게 이런 식으로 매달 지금 jump up을 하고 있고, 그렇게 이제 올라가는 인플레이션 덕분에 뭔가 이제 더더욱 시장에 접근하기 힘들어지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또 이제 트럼프 정권이 들어서 미국 역사상 가장 긴 장기 셧다운이 있었죠. 그래서 이때 이 기간 동안에 경제 지표나 이런 것들이 발표가 안 됐고 이것들이 나와주면서 사실은 시장의 불확실성이 해소가 돼야 되는데 그런 해소할 기회를 좀 놓친 게 아닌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지금 사실은 트럼프가 정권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레임덕이 오고 있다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3주 정도 전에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지금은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서 진짜로 그런가에 대한 그런 불확실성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뽑아왔고요. 앱스타인 문건에 대한 이슈, 그리고 지정학 리스크도 여전히 있습니다. 최근에 시장을 모니터링 하시는 분들은 눈치를 채셨겠지만 지금 이제 옥수수라든지 대두, 그리고 뭐 천연가스라든지 이런 원물들의 가격이나 이런 것들이 좀 심상치 않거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중국과 일본의 갈등이라든지 어떤 또 뭐 대만과 중국의 갈등이라든지 또 여전히 남아있는 어떤 우크라이나 전쟁 이런 것들이 사실은 우리가 잊고 살아서 그렇지 이런 것들이 조금 잊혀지고 있었던 게 아닌가, 그런 것도 한번 잘 봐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엔캐리 청산위험입니다. 작년에 이제 7월 달에 엔캐리 청산이 한번 있었는데 올해도 사실 이런 것들이 일어나지 말라는 법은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한번 잘 지켜봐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먼저 금리 인하에 대한 불확실성입니다. 금리 인하가 지금 자꾸 미뤄지고 있죠. 원래 12월 달에는 반드시 금리가 인하될 걸로 생각을 했고 실제 금융 스왑 시장에서도 80 이상 금리가 인하될 걸로 봤기 때문에 그 가격이 현재 시장에 반영돼 있었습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금리가 동결된다고 했을 때는 기존의 금리 인하 때문에 반영되었던 시장의 지표 가격들이 당연히 다시 되돌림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특히나 또 고valuation이나 이런 것들 같이 맞물려서 시장이 너무 오른 거 아니냐라는 평가를 계속해서 해왔었기 때문에 당연히 같이 조정을 받을 수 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 금리를 내려야만 하는데 사실은 국가 부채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리지 못하는 이유는 인플레이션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잘 지켜봐야 되는데, 금리 인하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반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금리를 올린다고 했나요? 금리를 올린다고 한 적은 없죠. 내리려고 하던 거를 잠깐 동결한다고 했고, 금리 인하에 대한 기회는 내년 1월에도 있고 계속해서 내년 4월에도 있고 7월에도 있고 금리는 언제든 인하할 수 있습니다. 다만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인플레이션 지표라든지 여러 가지 상황들이 당장 금리를 인하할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잠깐 동결한다는 거거든요. 그 말인즉슨 지금 안 한다는 건지 나중에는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 있다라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그 와중에 오히려 고용지표나 이런 것들은 잘 나왔고요. 물론 실업률표가 잘 안 나와서 요건 1대1이라고 보는데 현재 가장 중요한 것은 금리 인하에 대한 불확실성이 불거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의견은 방향성에 대한 부분, 즉 금리는 여전히 인하하고 있고 그 속도를 조절할 뿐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유동성에 대한 우려죠. 그러니까 이제 특히 유동성에 대한 거는 코인 시장이랑 같이 보면 좋은데 비트코인이라든지 이더리움 이런 것들이 먼저 빠지기 시작했고 지금에 와서는 나스닥과 코인이 같이 움직인단 말이죠. 근데 코인이 먼저 빠지고 나서 나스닥이 빠지고 또는 코인이 먼저 오르고 나서 나스닥이 오르고 이러한 흐름들이 지금까지 이어져 왔습니다. 처음에 금이 빠지고 코인이 빠지고 주식이 빠지는 이러한 형국으로 가고 있는데 결국엔 이런 것들이 왜 나타났냐 했을 때 유동성이 마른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요, 제 생각은 조금 다릅니다. 단기적으로는 그럴 수 있지만 현재 양적 긴축, 12월부터는 양적 긴축을 중단하면서 시장에서 돈을 흡수하던 것들을 멈춘다고 이야기를 했고, 오히려 향후에는 Quantitative easing, 즉 양적 완화를 해야 된다는 여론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들은 오히려 현재가 가장 유동성이 부족한 시기고 앞으로 나아질 거라고 하면 주식은 선반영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미리 이런 것들을 확인하고 준비하는 게 중요하지, 현재 단기적인 이슈가 있다고 해서 내 주식을 모두 팔고 시장에서 나오는 것은 적절치 않다고 보여진다고 하는 것이 제 의견입니다. 그래서 이전에도 몇 번 말씀드렸지만 역레포가 지금 이제 줄어들고 있고요. 그러면서 이게 유동성 고갈이냐라고 하는 건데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거고, 오히려 이거는 이미 시장으로 그 돈이 들어갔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현재 TGA 잔고 약 7에서 8천억 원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 TGA 잔고가 차게 되면은 향후 미국에서 어떤 정책 자금으로 활용을 함으로써 미국의 AI 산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boom up을 시킬 수가 있는데, 지금은 사실은 미국이 또 중국과 패권 전쟁을 하는 것이고 산업적으로 전쟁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갑자기 유동성을 공급하지 않는다. 이것은 전쟁 중인 이 상황에서 총알을 공급하지 않는 것과 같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팬데믹 이전 대비해서 매우 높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QT가 진행 중이지만 2월 달부터 진행된다는 점, 이것도 한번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여전히 유동성은 나쁘지 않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AI 거품론입니다. AI가 이제 너무나 고valuation이다, 빚 증가하고 있다, 이런 것들이 시장에서 특히 뉴스에서 너무나 많이 나오고 있어요. 뉴스거리가 이게 너무나 좋기 때문에 뉴스에서 10번 다뤄지는 거지, 긍정적인 건 보통 한 번 다뤄지는데 그 부정적인 건 10번 다루거든요. 왜 그러냐면 사람은 공포에 대해서 3배로 반응하고요, 환희에 대해서는 1배로 반응하거든요. 그 말인즉슨 언론사가 돈을 벌기 위해서는 자극적인 것들, 더 공포스러운 것들이 시장의 기사로 나와야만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더 부각됐을 뿐 오히려 AI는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가야만 하는 길입니다. 그리고 우리 구글의 CEO 형님이 이야기했죠. AI에 투자하지 않는 위험보다 AI 투자하다가 그 투자한 만큼 손실을 보는 것이 훨씬 낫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예전에 노키아 같은 회사를 생각해보면 될 것 같아요. 스마트폰이 나왔는데 이전에 쓰던 그 폰을 계속 고집함으로써 스마트폰을 받아들이지 않았죠. 근데 그렇게 해서 어떻게 됐습니까? 이거는 타격을 본 수준이 아니라 스마트폰이라는 완전히 새로운 패러다임이 등장을 하면서 이것들이 new normal이 됐고요. 그러다 보니까 노키아라는 회사는 거의 전 세계 글로벌 리더였던 상황에서 이제는 완전히 시장에서 배제가 되었죠. 그래서 이러한 리스크를 CEO들은 생각을 하고 있고, 특히 AI라고 하는 너무나 고부가가치 산업에서 어떻게 그럼 할 것이냐 했을 때 당연히 투자하는 방향이 맞습니다. 다만 제가 여기서 하나 말씀드릴게요. 진짜 중요한 거는 투자는 계속 해야 됩니다. 하지만 투자를 하는 업체들, 이런 종목들 중에서 부채 비율을 잘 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최근에 이렇게 약세 시장이 왔을 때 가장 많이 떨어진 주식 뭐죠? 오라클이라든지 메타 같은 주식들이 많이 떨어집니다. 왜 그렇습니까? AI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데 그 많은 투자를 어떻게 하고 있느냐 봤을 때 가진 현금으로 하기보다는 빚을 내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금이 부족하기 때문에 빚을 내서 하고 있고, 이러한 빚을 내서 하는 현상이 현재는 잠깐 괜찮아 보일지 모르겠지만 혹시나 실제 이 설치된 컴퓨팅 파워로서 돈을 벌지 못했을 경우 또는 금리가 올라서 더 이상 이러한 체제를 유지할 수 없을 경우에는 상당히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채가 이제 얼마나 되는지 그런 것들을 잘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부채로 계속해서 투자하는 기업은 거품이다. 과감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엔비디아가 거품이다라고 하는 건데요. 엔비디아가 진짜 거품일까요, 여러분? 시장에서의 논리는 되게 여러 가지가 있죠. 매출이 늘었는데 재고도 늘었고요. 매출 채권도 늘었고요. 매출 채권에 대한 돈을 회수하는 자금 회수 기간도 늘었고요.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이야기하면서 수요가 둔화되고 있고 지금까지 이렇게 올랐던 것만큼 더 이상 오를 수 없기 때문에 현재 엔비디아는 거품이다. 여러분, 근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그러면 지금 엔비디아가 214불을 찍고 내려오고 있는데요. 14불이 엔비디아의 최고점이고 이제는 나오지 않을 가격일까요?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이미 엔비디아의 칩을 사는 고객들은 내년에 또는 내후년에 더 많은 투자 계획을 밝히고 있고요. AI는 이제 시작하는 단계에 있다고 저는 그렇게 판단합니다. 혹시나 제가 걱정하는 우려는 이러한 AI 붐을 내가 혹시나 따라가지 못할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은 있지만 이런 걱정은 저는 전혀 하고 있지 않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칩뿐만 아니에요. 간단한 장사를 해도 똑같습니다. 내가 하루에 100만 원씩 팔고 있는데 예를 들면은 음식을 팔아도 100만 원씩 매출이 일어난다고 하면은 100만 원 매출에 맞춘 재료를 내가 가지고 오겠죠. 근데 만약에 하루에 갑자기 1,000만 원이 팔린다. 당연히 팔 수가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1,000만 원을 팔고 싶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당연히 매출을 1,000만 원이 일어날 걸로 기대를 하고 그거에 맞는 재료를 가져오고요. 그거에 맞는 인원을 고용하고요. 그거에 맞는 테이블을 설치하고 이 매출을 만들어내는 거죠. 즉 이러한 일은 무조건 일어날 수밖에 없다 말씀을 드리고, 음식 장사를 해도요, 그 주재료나 이런 것들을 항상 외상을 걸어놓습니다. 모든 걸 대금 결제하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하루에 그렇게 많은 매출이 일어나다 보면 당연히 자금 흐름상 막히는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막히는 부분을 뚫기 위해서 이런 장부거래나 이런 것들을 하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당연히 자금을 회수하는 게 조금은 늦어질 수 있습니다. 근데 왜 그러냐? 그게 더 효율적이기 때문이에요. 장사가 안 될 때는 할 거 없으니까 가서 돈 받아옵니다. 근데 장사가 너무 잘 될 때는요, 장사하기 바빠 죽겠는데 돈을 언제 받습니까? 장사부터 하고 나중에 정산해서 돈을 받게 되는 거죠. 간단한 논리로 말씀드리면 이렇고, 그렇다고 해서 엔비디아가 뭐 돈을 받을 수 있는데 바빠가지고 안 받는다 이런 논리는 아닙니다. 다만 엔비디아가 그렇게 매출을 잘 일으키고 있고 영업이익을 잘 내고 있는 상황에서 엔비디아가 거품이 아닐까라고 하는 거는 너무나 어떤 작은 어떤 사실을 과대 해석하는 게 아니냐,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죠. 저도 엔비디아가 여전히 약간은 비싸다는 것에 동의를 합니다. 하지만 지금이 최고점이고 거품이고 이제는 그 상황으로 갈 수 없다라고 하는 말에는 동의하지 않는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여전히 잘 해오고 있고 앞으로 잘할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신용시장 우려가 있습니다. 사모펀드. 그러니까 이제 사모펀드 이분들은 이제 높은 금리로 돈을 주고받고 하는 그런 분들이죠. 근데 최근에 이제 신용시장에 대한 우려가 있습니다. 2008년에 특히 너무나 심했죠. 신용이죠. 신용이 밑에 있어가지고 더 높은 이자를 내야지만 돈을 빌릴 수 있는 이런 분들은 쉽게 얘기해서 1금융권에서 대출이 안 되기 때문에 2금융권, 3금융권을 찾아가는 거죠. 근데 이런 과정에서 당연히 금리를 높은 금리로 빌려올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것들이 지금 시장에서 계속 녹아있고 완전하게 이게 해소되지 않다 보니까 그 불확실성이 계속해서 괴롭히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면 어떤 감기만 걸려도 완전히 낫고 나서 활동을 해야 되는데 뭔가 완전히 다 낫지 않았는데 활동을 하면은 약간 몸이 무거운 것 같으면서도 치료가 된 것 같으면서도 안 된 것 같으면서도 이제 이런 것들이 지속이 되거든요. 이제 이것들이 결국에 시장에서 동일한 현상으로 나타나고 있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는 거고, 다만 이 정도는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이 high yield spread 값을 봐야 되는데 이번 강의에서는 일단 시간상 패스를 하도록 하고요. 혹시나 질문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관세 영향입니다. 트럼프가 이제 집권을 하게 되면서 여러 가지 관세 정책을 폈고 8월부터 본격적인 관세가 이제 우리 물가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인플레를 재자극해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가 여전히 있고요. 인플레가 있으면 어떻게 되나요? 금리를 내리기가 어려워지죠. 금리가 내려가기 어려워지면은 기업들의 이자 부담이 늘어나게 되고 결국엔 수익성이 악화되고 그 과정에서 이제 좀 이제 버블이 꺼지는 그런 형태로 가게 될 건데, 여러분 조정과 버블은 완전히 다르죠. 조정은 기간 조정을 받을 수도 있고 가격 조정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기업은 계속 성장하기 때문에 무조건 우상향을 하긴 할 건데 시간을 주고 조금 이제 어떤 것들을 빼거나 또는 잠깐 가격을 조정함으로써 이런 것들을 좀 털어내는 거죠. 근데 지금 관세 영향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저는 아직 그 정도는 아니다. 민생 경제가 조금 어려워지는 것들은 맞는 것 같아요. 다만 우리가 지금 투자하는 기업들, 사실 AI 주들이 되어 있는데 내가 지금 사정이 어려워가지고 챗GPT에다가 내는 돈을 끊을까? 근데 실제 챗GPT를 통해서 이제 업무를 하시거나 뭔가 자기의 자영업을 하는 프리랜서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과연 를 끊고 아 이제 나 생활이 어려워져서 AI 쓰면 안 될 것 같아 라고 하면서 AI로 거부할까요? 오히려 그렇게 하는 것들은 향후에 장기적으로 보면은 더욱더 큰 리스크를 짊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들은 오히려 어려울 수밖에 없다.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기 셧다운에 대한 우려입니다. 장기 셧다운이 되면서 사실은 지금 지표나 이런 것들이 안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고용지표나 이런 것들은 이미 다 나왔고 10월 고용지표 이제 2월 FOMC가 끝나고 나온다라고 하는데 이제 그래서 큰 의미가 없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안 보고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되는, 어떻게 보면 약간은 도박성이 짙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예 대놓고 12월에 금리가 어떻게 결정되는지까지 바라보고 나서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이 좀 영향을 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제가 근데 생각했을 때 지금 뭐 장기채 가격이나 이런 것들도 괜찮고요. 또 valuation도 지금 기간 조정을 받고 또 일부는 가격 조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변동성이 있지 않느냐. 여러분 분명히 셧다운이 오기 전에 우린 뭐라 그랬죠? 셧다운에서 주가가 내려가는 건 기회라고 했습니다. 근데 셧다운 때문에 영향을 받아서 지금 어떤 주가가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막상 주가가 떨어지니까 지금 어떻죠? 못 사죠. 당연히 못 사요. 공포스럽습니다. 하지만 이때 주식을 사시는 분들이 돈을 버는 거예요. 오히려 뭐 손절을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주식은 확실한 거는 베팅이라는 겁니다. 더 높은 확률에 베팅한다. 그럼 지금 사야 되느냐 아니면 뭐 일주일 후에 사야 되느냐, 가격이 더 내려가면 사야 되느냐, 이거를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분할해서 사는 거예요. 그래서 종목을 분할하시고 섹터를 분할하시고 언제나 현금 비중을 보유하시면서 시장에 대응해 나가야 되는 것이지, 공포스럽다고 안 하고 공포가 좀 풀리면 또 하고 욕심 들어가면 또 이제 시장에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하면 계속해서 확률 프로예요. 잘 벌면 문제는 없는데 예를 들면 50%씩 우리가 10번, 12번, 뭐 15번, 20번씩 맞춰야 부자가 되는 건데 과연 그게 가능할까요? 주식시장은 사실 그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높은 확률에 지속적으로 안전하게 꾸준하게 베팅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지금 현재 트럼프 물타기 이슈가 있습니다. 앱스타인 문건이 퍼지면서 트럼프가 어떻게 될 거냐. 여러분, 이거는 노이즈 아닌가요? 그래서 투자하시면서 이런 것들 생각해 보신 적이 있나요? 기존에는 문제가 아니었을 겁니다. 만약에 지금 막 금리도 막 인하되고 막 트럼프가 막 미국 우선주의 얘기하면서 산업을 살린다고 하면서 막 AI 막 boom up 시킨다고 하고 이러면 트럼프가 무슨 짓을 해도 갑니다. 근데 지금 뭐냐면 시장에 이제 공포 지수가 너무나 높아졌기 때문에 조그마한 시장의 이슈에도 반응하는 시장이 된 것이 아닌가, 좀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런 노이즈가 오히려 주가를 빼는 것은 호재가 될 수 있는 거다. 왜냐면 우리가 주식이라고 하는 이 위험 자산을 더 싸게 살 수 있는 어떤 기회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 기회를 적극 활용할 생각을 하는 게 좀 더 맞지 않나, 좀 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지정학 리스크의 증가 이런 것들도 있어요. 지금 이제 여러 가지 뭐 국가 간의 갈등도 있고, 특히 제가 이제 보는 이 지정학적 리스크는 금융 리스크에 조금 더 가깝긴 합니다. 예를 들면 이따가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 뭐 엔화의 흐름이라든지 또 달러 대비 주요 통화국의 어떤 흐름, EU의 유로화나 아니면 영국의 파운드화나 이러한 흐름들을 잘 보시면 약간 이제 불안하죠. 그러니까 가장 좋은 건 뭐냐면은 어떤 한 방향성으로 계속해서 오르거나 내리거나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좋고요. 왔다 갔다 하는 장세는 조금 어렵습니다. 그리고 오를 때는 왜 오르는지 내릴 때는 왜 내리는지 그 이유를 명확하게 알 때 우리는 오르고 내리는 거에 관계없이 이래서 내리는 거야, 이래서 오르는 거야가 명확하기 때문에 거기에는 반응하지 않죠. 근데 오를 걸로 예상했는데 내리거나 내릴 걸로 예상했는데 오르거나 어떤 가만히 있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이유 없이 움직일 때, 그럴 때 우리는 시장에서 공포를 느끼게 되는 거거든요. 예를 들면 연준에서도 매파가 있고 비둘기파가 있죠. 이제 hawkish한 분들이 갑자기 비둘기파적인 발언을 했을 때는 시장이 굉장히 안 좋아져. 반대로 매파적인 발언을 평소에 하지 않던 분들이 갑자기 비둘기에서 매파적인 발언을 하게 되면은 굉장히 매파적으로 시장이 얼어붙게 되는 그런 상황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이라는 거는 전체적인 흐름이 있고 그 흐름을 따라가면서 어떤 반응이 나올지, 그리고 반응에 따라서 시장이 어떻게 반응할지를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이지, 어떤 작은 노이즈 이런 것들에 계속해서 끌려다니면 절대 돈을 벌 수 없다라고 하는 게 제 오늘 투자의 논리입니다. 그리고 이제 엔캐리에 대한 이야기도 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사실 지금 당장 영향을 주는 것은 아닌데 좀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지금 엔화 가격이 심상치 않아요. 그래가지고 엔화가 너무나 이제 내려가고 하니까 엔저를 막기 위해서 시장에서 금리를 올릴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엔캐리를 통해서, 즉 일본에서 낮은 금리에 돈을 빌려다가 미국에서 투자를 하던 그 자금들이 다시 일본으로 돌아갈 확률이 높다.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잘 지켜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지금 뭐 너무나 이제 많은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짧은 시간에 조금은 얕게 다뤄진 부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 부분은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한마디로 지금 필요한 태도는 공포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준비된 현금으로 valuation이 정상화된 구간에서 담아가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항상 기회는 공포 안에 있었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주식 투자 시장에서 끝까지 살아남으시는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투자의 단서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투자의 단서 블로그에 오시면 매일매일 업데이트되는 종목에 대한 리포트, 그리고 투자에 대한 관점 이런 것들을 공유하고 있으니까요. 오셔서 많은 정보 얻으시기 바랍니다. 소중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